촉진입니다. 구황작물인 토란이 특유의 부드럽고 끈적한 식감 속에 위장 건강을 지키는 핵심적인 비밀이 숨어 있는데요. 끈적끈적한 점액질의 뮤신은 산성을 띠는 위산과 자극적인 음식물로부터 위벽이 손상되지 않도록 코팅하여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위염, 위궤양 등 위장 질환을 예방하고 개선하는 데 도움을 주며 단백질 분해 효소와 결합하여 단백질의 흡수와 이용 효율을 높여 소화 부담을 줄여주고 영양분이 효과적으로 체내에 흡수되도록 돕습니다. 네 번째, 면역력 강화입니다. 토란에 함유된 비타민, 항산화 물질 그리고 특별한 점액 성분들이 우리 몸의 방어 체계를 다각도로 강화하여 외부 유해 환경으로부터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을 주는데요. 토란이 다량 지닌 폴리페놀, 베타카로틴과 각종 비타민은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면역세포를 보호하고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면역세포를 활성화하며 자연살해세포나 대식세포 같은